안녕하세요, 시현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이일이네요. 아, 오늘 진짜 제일 싫어하는 거 은행 가야 돼요. 은행. 유튜브가 달러로 들어오는 거 아시죠? 금액이. 돈이 달러로 들어오기 때문에 외화가 들어오는 카드, 외환은행 카드를 만들어야 돼서 자전거를 타고 갈 거고요. 이거 자물쇠예요. 가방은 통장, 도장들, 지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춥다, 추워. 쌀쌀하네요. 첫 번째 은행.
일 번 업무세요.
첫 번째 은행부터 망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한 개 클리어 했습니다. 아, 큰일 났네. 지금 비가 살짝 살짝씩 와서 비가 와요. 조금씩. 이제 두 번째 은행 다 와갑니다. 어, 얼마나 돌아다니는지 덥다 더워. 결국 오늘 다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션입니다. 지금 토요일 이른 아침인데 유튜브 관련된 얘기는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제 저녁에 정리를 하고 오늘 아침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공식을 다들 믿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 영상, 그리고 구독자 오백 명대, 그리고 구독자 천 명대, 그때 뭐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오고 그 영상을 잘 만들어야 되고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는 싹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저한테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도 않았고 제 주변에 유튜브 하는 사람들한테도 전혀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기도 하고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영상을 퍼뜨리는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전혀 뭐 구독자 오백 대, 천 대 이때에 맞춰서 퍼뜨리고 이런 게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얼마나 그 영상을 오랫동안 봤냐, 그 영상을 누군가에게 추천했을 때 클릭하는 비율 이런 걸 따져가지고 이 영상을 판별을 해서 이 영상이 괜찮다고 판단이 되면 더 퍼뜨려주는 그런 알고리즘으로 되어 있지, 이게 뭐 구독자가 오백 명이니까 빵 띄워주고 천 명이니까 빵 띄워주고 이런 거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일어나지 않았고 제 주변에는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그걸 믿는 것보다는 그냥 괜찮은 영상을 만들었으면 그냥 그때그때 시기적절하게 올려주시는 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게 이 영상 하나만 대박 난다고 해서 유튜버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지속적으로 영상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데, 저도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볼 때 어떤 거 위주로 보냐를 봤더니 딱 두 가지예요. 얼마나 정보가 유용한가, 그러니까 근데 볼만한 가치가 있는 정보인가, 아니면 재미있는가, 딱 이 두 가지만 가지고 보더라고요. 정보가 있으면서 웃기면 진짜 그거는 그냥 하는 순간부터 빵 터지는 거고, 그게 아니면 어, 재미가 있거나 아니면 정보가 있으면 그래도 꾸준히 했을 경우에 어느 정도 계속 유입이 생기고 구독자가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둘 중에 하나를 유튜브를 처음 하시는 분한테 추천해 드리자면 정보 쪽이 더 낫지 않을까요? 왜냐면 재미는 약간 타고나기도 해야 되고 재밌는 사람을 이 노력해서 되기는 되게 어색하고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재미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선천적이거나 이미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는 사람들이 재미 쪽을 선택해서 가는 것 같고, 빠른 시일 내에 올리려면 정보 쪽을 파는 게 useful하고 유용한 내용들을 다루는 게 제일 효과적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도 초창기에 유입을 조금 늘리기 위해서 사실은 많이 활용했던 방법이기도 한데요. 시청자들이 봤을 때 유용한 내용을 다루려면 어떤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잘 하거나 해야 되는데 그건 좀 시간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laughs> 선택했던 방법은 그냥 물건을 사는 거였어요. 물건을 사서 그거에 대한 리뷰나 그걸 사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면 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더라고요. 아직까지도 들어와요. 제가 탔던 뭐 전동보드라든지 로드 자전거, 뭐 접이식 자전거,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물건을 빌려서 리뷰했던 것 같은 거는 아직도 유입이 많아요. 그런 쪽으로 초반에 하시면 그나마 자기 채널에 대한 유입을 늘릴 수 있고, 근데 이게 단점이 있는 게 진짜 끝도 없잖아요. 사실 이거 물건 언제까지 살 거야? 내가 이 유튜브로 돈 많이 못 벌거든요. 진짜 천 명 넘고 사천 시간 넘어서 광고 달아도 들어오는 돈은 얼마 안 돼요. 수지타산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진짜 이 유튜브로 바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물건을 파는 것이랑 연계를 해서 하는 게 제일 확실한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자기가 파는 물건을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면 그 물건을 보고 또 물건을 사러 오고 바로바로 수익 창출이랑 연계가 되는 거예요. 뭐 광고를 달고 이런 게 중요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당장 유튜브로 돈을 벌고 싶다면 이 방법을 생각하시는 게 제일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여기가 수수료가 싸대요. 외환통장 개설하려고 왔는데요.
혹시 그 구글에서 돈 받으시는 거세요?
네네네.
저희 이거 수수료 정책 바뀌어가지고 면제 안 되시는 거 알고 계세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아, 그럼 그 전에 만든 사람들은 계속 받는 거네요?
바뀌었어요. 이월부터 바뀌었어요. 예. 아니요. 다 통보 갔어요.
아, 그것도 다 바꾼.
아, 이제 안 되니까 결정하시라고 계속 받으실 건지.
네. 어, 알겠습니다.
예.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원래 에스씨제일은행이 제일 쌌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들려고 온 건데 이제 그거 안 된대요, 우대. 그래서 자기가 주거래하는 곳에서 만드는 게 제일 유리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알아보고 오라네요. 아, 오늘 다 처리하려고 그랬는데 한 번에 다 몰아놓은 건데 한 번에 싹 하려고. 아, 확실하게 안 알아보고 온 내가 잘못이지.
저는 지금 최근에 브이로그식 영상을 올리고 있죠. 사실은 이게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영상이기도 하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냐 안 나오냐 보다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인데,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정보성으로 하기도 힘들어요. 시간이 많이 없어서 정보를 정리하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여유가 많아서 물건을 사기도 힘들다. 그런데 재미도 없는 사람인데 난 유튜브를 하고 싶다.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로 하는 게 제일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잘 되든 안 되든 간에 그냥 재미삼아 내가 했던 활동들이 저장해 놓는 공간? 뭐 이런 느낌으로 해 나가면 지속적으로 해 나갈 수 있거든요. 진짜 유튜브 광고 수익 얼마 안 됩니다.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그리고 혹시 모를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즐겁게 해 나가는 게 제일 상책인 것 같아요. 정보성이나 재미, 자신 있다 그러면 그쪽으로 확실하게 밀고 나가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로 어, 시작해보는 게 제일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유튜브를 혹시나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 이게 오래 끌고 가기가 힘드니까 자기가 하고 싶으신 방향을 확실하게 설정을 해서 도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시연이었습니다. Stay tuned.
저런 게 생겼네요. <laughs> 이제 주식도 구매 대행이고 복권도 구매 대행이고 별걸 다 구매 대행 하는구나.
얼마야 이거? 아까 그게 billion이었거든요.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일조 팔천이십일억인데 그게 답인가? 그냥 미국 로또나 사죠.